제일 멋졌던 장면은 정희님이 이순위 데이트에서 아무에게도 선택을 받지 못해요. 이순위 데이트 하기 전에 정희님이 자기는 이순위 같은 거 없다. 상철님만 알아보고 싶다. 이렇게 또 얘기를 하거든요. 일단은 거기서 일단 1차 멋짐이 폭발합니다. 그리고 이순위의 선택을 남출들로부터 받지 못했을 때 정희님이 인터뷰 장면에서 그 선택을 못 받았을 때 이따가 또 짜장면 먹고 상철님한테 또 말 걸어야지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하면서 남출도 선택을 못 받았을 때 아무렇지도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은 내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와, 이 사람 진짜 멋지다. <laughs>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도 충분히 있고 자기가 호감을 가지는 이성에 대한 확신도 확실히 있는 것 같아서 와, 진짜.